이 대운이 들어오는 걸 이 임인년에 먼저 대운을 받아 놓으셔야지만 이분들은 이, 이 운을 잘 활용을 할 수 있겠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명신도령입니다.
선생님, 저희가 이제 지난 시간까지 쥐띠, 소띠, 범띠에 대해서 이제 내년 임인년의 신년운세를 알아봤는데요.
네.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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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은 그 네 번째 시간으로 토끼띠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합니다.
음, 음. 아, 우리 임인년에, 자, 우리 토끼띠 분들, 자, 스물네 살의 기묘생 분들, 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인생의 기로에 놓여 있다 그래요. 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최고 난관인 게, 이분들은 이 임인년을 잘 보내야 내 인생이 어떻게 되겠다 판가름이 난다 그래요. 판가름이 나는 해이기 때문에 이 임인년이 너무나도 중요한 한 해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스물네 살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임인년을 정말로 의미 있게 보내고 잘 보내야 되겠다 소리가 나오고요. 자, 서른여섯 살 정묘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이분들은 이제 내후년, 그러니까 임인년 다음에 내년, 어, 그때 이제 성주가 들어오죠. 자, 이 대성주가 들어오는데 대운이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 이 대운이 들어오는 걸 이 임인년에 먼저 대운을 받아 놓으셔야지만 이분들은 이, 이 운을 잘 활용을 할 수 있겠다. 어, 그리고 이분들이 어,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어, 앞으로 앞으로 전진을 할 수 있겠다 소리가 나오고요. 자, 마흔여덟 을묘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속 시끄러울 일들이 많다 그래요. 집안에, 그러니까 집안, 어, 내 가정으로 어, 조금 힘든 일들이 많다 그러는데, 힘든 일이 많이 생긴다 그러는데, 그 부분을 어, 잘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겠다 소리가 나오고요. 육십 세 계묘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뭘 시작을 해보라 그러시거든요. 시작을 해보라 그러시는데 이 시작도 잘 하셔야 되는 게, 이분들이 시작을 잘 하셔야 되는데 이 잘 하지 못하고 어, 제대로 된 준비 없이 시작을 하게 되면은 이게 내가 시작을 했는데 내가 어, 다 모든 게 다 물거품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조금 이분들은 신중하게 생각을 해서 뭔가 시작을 하실 것 같으면 시작을 하시라는 거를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칠십두 살 신묘생분들, 자, 이분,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 건강적인 부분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 게, 특히나 다른 게 아니고 이분들은 갑상선을 조금 조심하라 그러시거든요.
그리고 뇌혈관 이쪽으로 조심을 하시라고 하시니까 그런 부분들 조금 조심해서 어, 넘, 잘 넘겨가셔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토끼띠 분들의 신년 운세 알아봤는데요.
음. 음, 음.
끝으로 한 말씀만 해주신다면?
자, 우리 기묘생 분들은요, 지금 어, 제가 아까 기로에 놓여 있다 그랬죠. 조금 많이 빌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정묘생 분들 대운이 들어왔다. 어, 그랬는데 이분들도 조금, 어, 비셔야 되는 부분이 많아요. 어, 비셔야 되는 부분이 많고, 을묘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을묘생 분들 같은 경우에도 조금, 어, 빌어가야 된다. 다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다 빌어가야 되는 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다 이 조상의 공, 공줄이 많은 분들이거든요. 토끼띠 분들이. 그렇다 보니까 조상의 영향을 조금 많이 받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 많이 빌어가야 되는 부분들이 많으니까 조금 이런데, 어, 힘든 부분들이 있다 그러면 조금 와서 상의도 하시고, 어, 의논공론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